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대인 미스터리 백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코카콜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음료이자 브랜드입니다. 이 음료의 레시피는 극비 중의 극비로 알려져 있으며 오늘날에도 그 정체에 대한 수많은 추측이 난무합니다. 하지만 코카콜라의 초기 레시피에 코카 잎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이 코카 잎이 단순한 향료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코카 잎은 실제로 코카인의 원료가 됩니다. 천팔백 년대 후반 코카콜라가 처음 개발되었을 당시에는 코카인이 의약품으로 사용되었고 그 위험성이 제대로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초기 코카콜라 한 병에는 적은 양이지만 코카인 성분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는 코카콜라가 피로 회복제로 광고되며 큰 인기를 끌었던 이유 중 하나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 초 코카인의 위험성이 대중에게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코카콜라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합니다. 기업은 결국 레시피에서 코카인 성분을 완전히 제거하고 코카 잎은 향료로만 사용되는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결국 코카콜라의 역사에는 피로 해소라는 명목 아래 잠재적인 위험 성분을 판매했던 시대의 어두운 진실과 이후 브랜드의 생존을 위해 그 역사를 철저히 은폐하려 했던 상업적 전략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현대인 미스터리 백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마시는 가장 친숙한 음료 뒤에는 시대적 무지와 상업적 은폐가 얽힌 충격적인 초기 레시피의 역사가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